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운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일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힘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도 역시 조그만 사업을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지금 그 사업을 멈춘 상태입니다. 집에서 지금은 6개월째 놀고 있는데 말이죠. 놀고 있기가 너무 심심하고 너무 그래서 뭘 좀 해볼까 하고 해서 <laughs> 이렇게 유튜브를 들어가다 보니까 취미로 사금을 캐는 그런 촬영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참 많은 사람들 캐는 걸 많이 봤어요. 좀 또 잘하는 사람은 꽤 취미로 하지만은 그래도 잘하는 사람은 꽤 잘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장비를 제가 살 거는 사고 또 이렇게 철물점에서 구할 거 구하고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장비를 마련해 봐요. 가장 기본적인 거, 아직도 두 가지는 덜 구했어요. 아직 못 구했어요. 아직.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한번 하려고 그러는데, 그냥 노느니 무슨 뭐 꼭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취미로 그냥 노느니, 이 코로나가 언제 가실지도 모르고, 그래서 아예 5, 6개월 놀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들어서 집에서 놀기도 힘들어요, 아주. 그래서 이렇게 좀 장비를 사금 좀 나도 한번 취미 삼아서 한번 해보려고. 그래서 이 장비를 몇 가지 제가 만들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이렇게 해봤습니다. 맨 처음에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이걸 보고 저는 이게 인터넷 들어가서 구하질 못해서 저희 아들이 구해줬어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 바가지인데, 이걸 보고 뭐 패닝하는 바가지라고 그러더라고요. 하는 걸 봤습니다. 이렇게 여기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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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죠. 그럼 금이 무거우니까 맨 밑에 남죠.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맨 금만 남는 거 이렇게 채취하는 걸 봤습니다. 그래서 이걸 또 저희 아들이 인터넷을 들어가서 이걸 구해줬어요. 그래서 이것도 구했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어떤 분이 요거 만드는 걸 가르쳐 주더라고요.
사금 TV에서 말하는 걸 봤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걸 이렇게 만들었어요. 사실은 이게 그릇 가게에서 이렇게 파는 건데, 여기 위에 쭉 올라온 건데 이제 그걸 자르고, 요거는 뭐냐면은 이게 어떤 분이 얘기해 주더라고요. 사금 하시는 분이 잘 하시는 분이에요. 그분이. 그분이 그 빨래 거는 거, 빨래에서 이렇게 넣는 거 있잖아요. 거기서 이거 뽑아가지고, 요거 뽑았더니 가운데 구멍이 뚫어졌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철물점에 가서 쇠톱을 사가지고 잘라가지고, 그러고서 이제 요 뚜껑을 잘라가지고 뚜껑 끄트머리 잘라가지고 집어넣으니까 꽉 끼더라고요. 그래도 이렇게 움직이면 움직여요. 이렇게 움직이면 움직이더라고요. 끼었어도 얘가 크니까. 그래서 이걸 안 움직이게 하려면 간단해요. 꽉 끼게 넣고서 여기다가 조금 소다 조금 집어넣었어요. 가루 소다. 그리고 일제 강력본드를 그 소다 위에다 한 방울 떨어뜨렸더니 이건 뭐 절대 벤치로 뺄래도 안 빠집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굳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금이 있을 때는 물속에 이렇게 눌러가지고 쭉 빨아들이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제가 만들었어요. 요거 돈 얼마 안 들죠? 요거 뭐 다 해봐야 뭐 요거 값 1,900원 하고 소다 1,000원짜리 하고 또 저기 뭐야 그 일제 강력본드 그거 500원이니까 1,000원짜리 사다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리니까 뭐 3분도 안 돼서 굳어버려요. 다 빠르게. 절대 이건 안 빠져요. 이렇게 해서 마련했습니다. 그리고 장화도 이것도 몇천 원 주고 구입을 했지요. 근데 물속에 들어가서 일하시다 보니까 이 장화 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또 신발가에 가서 <laughs> 이걸 구했는데 이게 원래 미나리 그 장화라고 그래가지고 가슴까지 올라오는 건데 잘못 구해가지고 사이즈 안 맞는 거 구해가지고 잘못 구했어요. 이거 4만원 주고 구했는데 이게 잘못 너무 커가지고 모가지까지 오게 생겼어요. <laughs> 이것도 장화 구했습니다. 미나리 밭에서는 장화 이거 구했는데 목까지 오게 생겼어요. 이거 잘못 구했어요. 제가 너무 큰 걸 구해가지고. 그리고 또 이거는 그 흙을 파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담아가지고 물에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물이 있으면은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은 큰 돌만 남잖아요. 큰 돌만 남으면 이거 버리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릇가게 가서 이것도 만 몇천 원 주고 샀어요.
이게 이렇게 기다란데 가지고 다니기 불편할 것 같아서 여기 잘랐습니다. 이걸 쇠톱으로 잘랐어요. 쇠톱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요것도 마련했고요. 요거 이렇게 하고, 또 모종삽 요것도 철물점에서 몇천 원 주고 샀지요. 요건 장갑입니다. 장갑. 이게 기들한 거, 여기까지 오는 거 기들한 거, 미나리 장갑도 또 하나, 그건 철물점에 가서 사면 되겠지요. 몇천 원 주고. 마지막으로 제가 유튜브 하다가 어떻게 해서 알게 되신 분이에요. 알게 되신 분인데 또 마침 또 이렇게 인터넷으로 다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댓글 달다 보니까 어떻게 다 알게 돼가지고 전화번호 이제 알게 돼가지고 다행히 해주시더라고요. 이것도 참 싸게 해주셨지요. 거저 해주다시피 한 거예요, 사실은. 이걸 보고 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이렇게 빨아들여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쫙 푸는 거예요. 이거 요것도 참 해주시더라고요. 고맙죠. 요거 하고 두 가지 해주셨어요. 제가 부탁했더니 참 해주더라고요. 고맙지 뭐예요. 이게 또 마침 또 처갓집하고 같은 동네라서 이렇게 해주더라고요. 그리고 또 그분한테 부탁해서 제가 뭐합니까? 저는 평생을 마이크만 잡아온 사람이에요. 18살부터 지금까지. 그래서 제가 뭐 압니까? 부탁했더니 이거 해주시긴. 이거 뭐냐면요. 그 사금 캐는데 보니까 전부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. 이게. 이걸 뭐 전 몰라서 그분한테 물어봤더니 슬루시래요. 슬루시. 네, 슬루시라고 그러고. 이걸 뭐 섹션, 이거 뭐라고 하더라? 이거 섹션이라고 하던가요? 이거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인 걸 이렇게, 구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저는 우리 그 큰딸이, 집이 어디냐면은 큰딸이 집이 어디냐면 저기 포천입니다. 경기도 포천인데 말이 포천이지 그 강원도나 마찬가지예요. 거기가 철원하고 같이요.
철원 가기 전에, 그 신철원 가기 전에 동송이나 신천 관인 고속정 그쪽 가기 직전에 운천이라는 데가 있어요. 거기 살아요. 군인 가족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 뭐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거기서도 또 사금 많이 캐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거기 그 금줄이라는 데가 있대요. 그래서 거기서 한번 한 2, 3일 해보고, 한 3일 정도 해보고, 딸네 집에 가서 있는 그 동네 가서 한번 해보고, 그 어떤 이제 집에 왔다가 충청도 가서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. 충청도는 제 고향이고요. 또 이제 어머니도 살아 계신데 그 며칠간 거기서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. 그냥 이거 무슨 뭐 큰 무슨 돈이 되겠어요. 그렇지만 그냥 노느니 그냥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음악 생활을 사실은 한 68년도서부터 음악 생활을 했다고 봐야 됩니다. 서울 명동에서 오랜 세월 디스크 자키, 음악 커피숍에서 디스크 자키 생활도 했고, 음악다방, 학생다방에서 그때 했고, 또 나이트클럽에서 디스코 DJ도 했고 그랬죠. 예, 음악을 좋아하니까 그렇게 했겠죠. 근데 지금도 그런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어요. 지금도. 그렇다고 해서 무슨 뭐 엔터테인먼트 회사 한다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개그맨 그 옛날 개그맨 김병조 군이라고 있어요. 배추머리 김병조. 지금은 뭐 전라도 어디 군산 어디 지금 교수로 있는 걸 알아요. 배추머리 그 김병조 군, 강석이 또 지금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해서 그 아이돌 그런 애들 데리고 있죠. 수천억을 재산을 벌은 이수만 군. 다 명동에 저희들 다 그 옛날에 60년대 말 70년대 다 지들 명동에서 날리던, 아주 명동 바닥에서 날리던 디스크 자키였어요. 다 제 친구들인데, 다 아는 동기들인데, 그때 이제 그 명동에 이제 그 우리나라 최고 유명했던 디스크 자키로 하면 최고 유명했던 최동욱 씨. 최동욱 씨 하면은 참 유명했었죠. 그리고 이제 같이 쌍벽을 이루었던 이종환 씨죠. 이종환. 밤에 별밤, 뭐 별이 빛나는 밤에 해가지고 이종환 선배, 최동욱 선배, 그때 당시 쌍벽을 이뤘어요. 최동욱 씨는 이제 일찌감치 방송 일을 관두고 미국으로 이민 가셨죠. 웬만한 사람은 잘 모를 거예요. 근데 알아줬어요, 그때 당시.
이종환 선배 혼자 하시고, 이제 저희들 이제 명동에서 같이, 저희들이 이제 직속 후배입니다. 이종환 선배 직속 후배. 저희들이 명동 쉘부르 사건 아실 거예요. 아시는 분은 이종환 선배가 그때 가수 김수미 또 하고 이런 사건이 있었죠. 자세한 걸 말을 안 하겠습니다. 그래서 명동에서 저희들이 한참 참 60년대 말 70년대 80년대 말까지 참 잘 나갔었죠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그런 걸 해왔던 사람입니다. 나이 먹으니까 이제 더 이상 또 젊은 애들하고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또 캬바레에서 노래도 불러보고 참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. 오늘은 요즘 이제 조그만 뭐 어떤 조그만 사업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것도 못하고 노는 게 한 5, 6개월 놀다 보니까 그냥 놀 수가 없고 너무 답답하다 보니까 개울가에서 날씨도 풀렸고 개울가에 가면 마스크 안 써도 되잖아요. 너무 답답해서 그냥 심심해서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올려보게 되네요. 또 저녁으로는 또 제가 좀 공부 좀 하는 게 있어가지고 저녁으로는 또 7시에 공부를 하고 있어요. 배움이라는 건 끝이 없지요. 무슨 공부가 됐든지 간에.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만들고, 다음에 이제 한 일주일 후에는 제가 사금 캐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 얼마 정도 나왔다, 이걸 보여주려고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유튜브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장비 구한 것만 오늘 보여드린 거죠. 아무쪼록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 쐐쐐기하고 이거 슬루이스 만드신 우리 또 사금모아 태사님, 강원도 계신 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중에 또 좀 괜찮으면 또 계속 또 뭐 취미삼아 계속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나중에 sniping 하는 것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좀 보시는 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, 그리고 구독 옆에 종 좀 눌러주세요. 종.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